안녕하세요. 목동쌤 소나무한자입니다. 길에서 보이는 표지판이나 안내문에 한자어의 정확한 뜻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번엔 소수정예. 소수는 적은 수로 알겠는데 정예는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학원 간판에 보면 우리 학원은 소수정예로 합니다 라는 말이 상당히 많이 써 있거든요. 이제 소수정예의 뜻을 한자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정예, 적을 소, 셈수, 정할정, 날카로울 예. 그러니까 소수는 적은 숫자란 뜻이고 정예는 정할정, 날카로울 예 이렇게 써 있잖아요. 사전의 뜻은 썩 날래고 용맹스럽다, 능력이 우수하고 이를 기운차게 앞질러 나설 힘이 있다 이런 뜻인데, 이때 정하다는 이 뜻은 정성스럽다, 정성스럽게 잘 갈고 닦아서 탁월하다, 뛰어나다, 우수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날카롭다는 것도 빠르다, 정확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잘 훈련된 이런 뜻이어서 정예부대에서 나온 말인데요. 정예병이라고 하기도 하고 정예부대라고도 하는데 날쌔고 용맹스러운 군사들로 모인 부대를 정예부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원에서 우리 학원은 소수정예로 합니다 라는 말은 적은 수의 우수한 학생들만을 뽑아서 아주 질적으로 뛰어난 수준으로 가르치겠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